자, 문제가 굉장히 긴데요. 우리 분모랑 분자를 한번 구분해 봅시다. 여러분도 분모를 찾아보세요. 어디까지가 분모일까요? 쭉 읽어보면 여기까지가 분모입니다. 여기까지가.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가 분모예요. 자, 설정을 해볼까요? A 주머니에는 흰 구슬이 3개가 있고 검은 구슬이 4개가 있습니다. B 주머니에는 흰 구슬이 4개가 있고요. 검은 구슬이 2개가 있습니다. 자, 두 주머니 중에서 하나를 임의로 택하여 A를 택할 수도 있고 또는 B를 택할 수도 있습니다. 두 개의 구슬을 동시에 꺼냈더니 흰 구슬 한 개, 검은 구슬 한 개가 나왔어요. 여기까지가 분모입니다. 자, 분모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분모가 굉장히 긴데, 자, A를 택할 확률은 2분의 1입니다. 자, 여기에서 공 두 개를 꺼낼게요. 7개의 공이 있는데 이 중에서 두 개를 동시에 꺼냈습니다. 그랬더니 흰 구슬 하나, 검은 구슬 하나가 나왔다. 3개 중에 하나, 그리고 4개 중에 하나가 나왔다. 이게 A 주머니에서 나왔을 상황입니다. 또는 B 주머니를 택할 수도 있죠. B 주머니를 택할 확률이 2분의 1. 자, 분모는 공이 6개가 있습니다. 6개 중에서 2개를 꺼낼 때 흰 거 하나, 흰 공 중에서 하나, 검은 공 중에서 하나가 나왔습니다. 여기까지가 분모입니다. 분자는 뭡니까? 택한 주머니가 A 주머니다. 얘가 분자예요. 요게 A에서 일어날 확률이죠. A 주머니. 요걸 그대로 여기다 쓰면 바로 분자가 되겠습니다. 자, 분자가 A가 됐어요. 자, 여러분이 이걸 계산하면 돼요. 자, 계산 한번 해볼까요? 여러분이 직접 다 계산해보고요. 답을 정리해 주겠습니다. 답은 29분의 15라고 쓰면 타입니다.